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주식시장에서 오래 살아남기 위해 매일 성장하는 전투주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칠일 수요일입니다. 현재 시각 오후 여섯 시 오십육 분 지나고 있습니다. 라이브 방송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매주 수요일 오후 아홉 시에 라이브 방송 있습니다. 구독하시고 전체 알림 설정해 주시면 라이브 방송 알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시간에 종목에 대한 상담도 가능합니다. 꼭 기억하시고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 관심 종목 영상입니다. 어, 종목 설명드리기 전에 오늘 종합 증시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스피입니다. 어, 어제에 이어서 오늘, 음, 영 점 육사 퍼센트 소폭 하락을 했습니다. 하지만 흐름은 좋습니다. 나쁜 상태는 아니고요. 그리고 코스닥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코스닥도 오히려 상승을 하면서 마감했기 때문에 오히려 코스닥은 더 좋은 모습이다 라고 볼 수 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추세를 이제 돌린 느낌, 예, 돌렸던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쨌든, 어, 빠른 시일 내에 좀 더 위쪽 구간으로 올라와 주기를, 구백육십 포인트까지 올라와 주기를 좀 기대를 하고요. 어, 코스피, 코스닥 모두 어쨌든 오늘 시장 나쁘진 않았고, 어, 뭐 하락이 없었기 때문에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장중에 너무, 어, 어떻게 보면 지지부진했죠. 흐름 자체로는. 흐름 자체로는 지지부진했고 수급이 강하게 계속 연속적으로 몰리는 그런 상황을 보이진 않았었습니다. 특히, 어, 오늘 테마가 어제에 이어서 테마 순환매가 굉장히 빠르게 움직였죠. 그래서, 어, 단타 스캘핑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보면, 음, 매매할 종목이 많이 보여서 좋은 시장이었을 거라고 느끼셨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잘못하면 뇌동매매로 이어지면서 손실을 크게 볼 수 있는 시장이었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말씀드렸고, 어, 고객 예탁금을 좀 보겠습니다. 어, 삼월 십오일 기준입니다. 오늘이 아니라 삼월 십오일 기준으로 다시 예탁금은 늘어났다는 거 육십육조 원 기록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어, 오늘 투자자별 매매 동향도 봐야겠죠. 오늘은 개인이 일조 일천억 원 가까이 양시장에서 순매수를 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양시장 모두 순매도를 기록했고요. 최근에 음, 한 이, 삼 일 정도 이어오던 그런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세가 오늘은 예, 끊겼습니다. 어, 어쨌든 오늘 시장 이렇게 좀 살펴봤고요. 어, 흐름 자체로는 아직 나쁜 상태는 아닙니다. 나쁜 상태는 아니고 다만 개별 장세적으로 봤을 때 테마 순환매가 굉장히 빠르게 돈다라는 부분 좀 말씀드렸습니다.
어, 예를 들어 볼까요? 일단 오늘 장 시작할 때부터 창업, 창투사, 그 다음에 메타버스, 곡물, 또 사료, 뭐 희토류 관련된 거, 그 다음에 방산의 빅텍 관련 종목, 그 다음에 전자결제, 디지털 화폐, 위성, 자율주행, 정치, 제약바이오, 뭐 거의 열 개, 아홉 개, 열 개 정도 테마가 엄청 빨리빨리 돌아갔습니다. 어, 그만큼 수급이 분산됐을 가능성이 높죠. 그렇기 때문에 어제 이어서 굉장히 빠른 순환매, 테마 순환매가 돌았지만 올린 이후에 쭉 빠지는 모습 굉장히 많이 보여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타 스캘핑을 잘 하신 분들이야 수익을 잘 내셨겠지만 그러지 못한, 그리고 초보자분들이라면 쉽게 물리거나 아니면 손실이 크게 나오는, 손절 크게 하는 그런 시장이었다라고 평가하고 싶습니다. 어, 내일도 그런 장세가 이어지지 않을까, 어, 내일은 그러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음, 어쨌든 지수 자체적으로는 종합지수는 나쁘진 않지만 천천히 흐르는 모습, 아까 보셨죠? 천천히 흐르는 모습, 그런 모습이 좀 보였고, 그래서 좀 굉장히 좀 글쎄요, 체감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아쉬운 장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어, 그리고, 어, 한 가지 또 언급해 드릴 게 있는데, 최근 라이브 방송 제가 할 때, 그리고 몇몇 영상에서도 한번 언급했듯이, 어, 제약바이오 쪽 테마주들은 제가 제약바이오, 제약바이오는 가급적 당분간은 건드리지 마시라고 한번, 음, 한 수차례 정도 언급해 드렸었습니다. 몇몇 영상에서. 어, 이걸 왜 말씀드렸었냐면, 지난 일 년 동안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치료제라든지 백신이라든지 어떤 효능이 있다든지 어떤 약물이 그런 것 때문에 제약바이오는 굉장히 시세를 많이 줬었고요. 물론 그게 사실이든 아니든 작년 이천이십 년도에는 굉장한 시세들을 많이 줬습니다. 그래서 제약바이오 종목들은 가급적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신이 나왔고 이제 그런 제약 그 코로나십구에 대한 어떤 치료제, 백신 관련된 거는 이제 어느 정도, 어, 흐름이 끊겼다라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어, 최근에 지수가 하락했다 해도 그런 부분 저점에서 잡을 생각은 가급적 하지 마시고 일단 좀 더 관망을 하시라라고 제가 라이브 방송이랑 영상 몇몇 영상에서 언급해 드렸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 시간의 거래를 좀 제가 봤는데 지금 종근당 관련해서 큰 악재의 뉴스가 나왔죠. 종근당. 제가 지금 최근 종근당 바이오도 그렇고요. 그리고 종근당 같은 경우도 지금 그죠, 이틀 연속 크게 상승을 줬었죠. 종근당도 지금 거의 이 단기 박스권 이십일만 원 가까이 왔었습니다. 오늘 꼭지를 달면서 내려오긴 했지만 꼬리를 달고 굉장히 큰 상승 종근당 보여줬었고, 종근당 바이오도 오늘 상승을 잘 보였죠. 그러니까 제가 중요하다 생각하는 그런 가, 가격대를 돌파하면서 큰 시세가 나왔는데, 그런데 지금 이 뉴스를 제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뉴스에 보면 그 식약처, 예, 식약처죠. 음, 식약처에서 지금 종근당이 개발하는 음, 조건부 허가 취소, 식약처 뉴스 이게 있었거든요. 네. 추가 임상 필요하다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시간 외에서 거의 뉴스가 오후 다섯 시 사십 분, 음, 십팔 분, 이십 분, 오후 다섯 시 사십 분쯤에 나왔을 거예요. 오후 다섯 시 사십 분. 그죠? 속보로 이렇게 나오면서 오십 분대 급락, 시간의 하한가를 맞았어요. 종근당뿐만 아니라 어, 아까 보여드렸던 종근당 바이오, 그죠? 그 다음에 종근당 바이오도 있고, 그 다음에 경보제약, 이 보이시죠? 그리고 경보제약, 부제약도 하한가죠. 그 다음에 비씨월드 제약인가요? 관련된 걸로, 네, 지금 그것도 거의 하한가까지 갔죠. 어, 또 있을 겁니다. 아마 국전약품이라고 제가 확인한 거는 국전약품, 그죠? 예, 시간 이것도 거의 하한가 같네요. 그러니까 지금 농, 종근당, 종근당 바이오, 경보제약, 국전약품은 거의 다 하한가까지 갔고, 비씨월드 제약도 거의 하한가 근처까지 갔죠. 네, 그러니까 지금 시간에서 완전히 큰일 났죠. 엄청나게 하락을 보였습니다. 어, 지금 이런, 물론 그 종근당 관련된 뉴스 중에 지금 보여드렸던 그런 뉴스가 뭐 효능이 있다 없다, 효-, 효능이 없어서 안 된다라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추가 임상이 필요하다라는 뉴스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확정된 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이게 끝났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런 악재 한 번씩 뉴스가 나오면 방금 보인 것처럼 시간에서 하한가를 맞거든요. 그러니까 내일 분명 영향이 있겠죠. 오늘 위쪽에 사신 분들 지금 십칠만 오천 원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아래쪽 내려왔습니다. 아래쪽 밴드로. 그러니까 어, 오늘 매수하셨던 분들 굉장히 지금 큰 손실권에 들어가신 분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제약바이오 관련해서는 제가 그래서 지금 가급적 접근하지 마시라고 라이브 방송이랑 그 다음에 몇몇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확실한 정말 코로나십구와 관련되지 않은 어, 또 다른 어떤 새로운 이슈, 새로운, 어, 재료로 상승하는 종목들이면 괜찮습니다. 음, 미래 크게 멀리 봐서, 멀리 봐서, 어, 저점에서 추가하면서, 어, 저점에서 매수하시면서 이어가셔도 되는데, 어, 지금 코로나십구 관련된 것들은, 음, 그런 것들은 가급적, 어, 어느 정도 좀 마무리 단계이기 때문에 가급적 관망하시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바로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제 채널 영상 보시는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은, 어, 그런 부분 좀 인지를 해두시고 좀 조심스럽게 접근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그럼 관심 종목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좀 시간이 길었는데요. 일단 빠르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어제 제가 관심 종목에 넣었던 종목들, 어, 쭉 지금 살펴보고 있는데, 어, 크게 이탈을 하거나, 어, 대부분 또 크게, 어, 좀 종목에서 삭제를 해야 된다거나 그런 종목은 보이진 않습니다. 조정을 보인 종목도 있고 추가적인 상승한 종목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제가 늘 말씀드리죠. 버리지 마시고 오 거래일, 십 거래일 정도 계속 지켜보시면서 단타 스캘핑 타점은 노리셔도 되고, 그렇지 않더라도 단기 스윙 그런 타점을 공부하시는 차원에서 계속 추적, 추적 관찰하시기를 꼭 말씀드립니다. 이 부분 여러 번 말씀드렸죠. 꼭 공부하시는 차원으로 버리지 마시고 계속 지켜보시면서 공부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아시겠죠? 계속 재료가 아직 살아있고 테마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순환만 계속 도는 테마 시장에서 또 언제 시세가 나올지도 모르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공부하신다면 수익을 안겨줄 수도 있고요. 수익 실제 매집, 매매하지 않으시더라도 충분히 공부할 수 있는 종목이다 말씀드립니다. 내일 바로 제가 볼 수 있는 종목들 무슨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성사료, 현대사료, 한국맥널티, 네오이뮨텍, 지어소프트, 백광산업, 아주IB투자, 동국알앤에스, 대성창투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하나씩 좀 살펴보겠습니다. 빠르게 말씀드릴게요. 우성사료, 일봉상 차트만 봐도 이제 제가 전투주린인 제가 왜 골랐는지 이제 아시겠죠? 거래 많이 터지면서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장기간의 박스권 돌파하는 상한가에 들어갔습니다. 당연히 어, 내일 단타 스캘핑 차원에서 바라봐야 될 것이고요. 그렇지 않고 하락을 한다 하더라도 단기 스윙 타점으로 위쪽에서 충분히 움직여줄 것이기 때문에 단기 스윙 타점도 노려볼 수 있다. 그래서 우성사료 관심 종목에 넣었습니다. 분봉상 흐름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타점도 잘 보이고요. 다음으로 한국, 어, 현대사료입니다. 음, 우성사료 상한가 가면서 요, 어, 최근에 오늘, 음, 곡물 관련된 그런 사료들, 그런 사료 관련주가 시세가 많이 나왔죠. 그래서 현대사료 그래도, 어, 물론 우성사료만큼 크게 시세가 나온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종목 최근에 이 흐름에 비춰봤을 때는, 어, 아마 추가적인 상승, 그러니까 우성사료가 계속 사, 어, 거래를 좀 더 실어준다면 현대사료가 아마 뒤에 이어서 시세를, 시세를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현대사료 관심 종목에 넣어놨습니다. 어, 개, 제 개인적인 어떤 판단에 의해서 관심 종목에 넣어놓은 거고요. 오늘 분봉상 흐름도 괜찮게 흘러갔고, 어, 괜찮은 모습을 보여줘서 제가 현대사료는 관심 종목에 넣어놨습니다. 다음으로 한국 맥널티입니다. 이 종목은 역시 보시면 이 박스권을 오늘 갭을 크게 띄우면서 거래도 더 많이 터뜨렸죠. 그러면서 상한가에 들어갔습니다. 아주 빠르게 오늘 상한가에 들어갔고요. 호가가 탄탄하지 않아서 굉장히 빠르게 또 움직이는 것을 좀 관찰을 했었습니다. 어, 이 종목 어쨌든 오늘 또 상한가 들어갔고 거래도 많이 터뜨렸기 때문에 당연히 제가 내일 음, 단타 스캘핑 타점으로 한번 노려볼 계획이고요. 이 종목은 이베이 코리아 인수전 그 관련해서 예전에 이베이 코리아 베스트 파트너 선정된 사실이 있었습니다. 한국맥널티라는 회사가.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기대감 때문에 계속 이어와서 지금 상한가 들어가고 있다 볼 수 있고요. 어쨌든 이 이베이 코리아 인수 관련된 건 어쨌든 이슈가 지금 계속 나오, 나올 가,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맥널티도 제가 지금 넣어놨습니다. 다음으로 네오이뮨텍입니다. 이 종목은 상장한 게 이틀 전입니다. 어, 아쉽게도 상장 시초가 만 오천 원을 이탈하면서 종가를 마감했고 오늘도 그 아래 구간에서 놀아줬죠. 어, 근데 지금 시간 외에서, 시간 외에서 만 사천팔백오십 원까지 올라왔습니다. 만 사천팔백오십 원까지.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물론 만 사천팔백오십 원이면 아직은 만 오천 원 아래쪽이죠. 그러니까 상장일 시초가 아래쪽 부분이긴 한데 내일 시장이 좀 좋아지고 또 받쳐줘서 갭상승을 좀 크게 해서 만 오천 원 위쪽에서 시작한다면 만 오천 원을 지지받고 올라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제가 네오이뮨텍 관심 종목에 넣어놨습니다. 다음으로 지어소프트입니다. 지어소프트는 제가 단기 스윙 투자 집중 분석 영상으로 올려드린 이후에 가상의 매매를 했을 경우에 당연히 수익을 났겠죠. 어, 예를 들어서 가상의 매매를 했을 경우에는 삼월 십일일이나 아니면 삼월 십이일에 모두 수익 청산했을 겁니다. 그죠? 그 이후에 지금 흐름을 봤을 때 만 구천칠백 원 부근, 만 팔천구백오십 원, 하여튼 이 가격대 부분을 잘 지지를 해주면서 위쪽에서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아마도 제 생각으로는 음, 마켓컬리 관련된 이슈가 한 번 더 같이 나올 때 또 한번 동반해서 같이 치고 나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어, 이 종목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단타 스캘핑 타점이 당연히 나온다면 당연히 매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백광산업입니다. 백광산업 같은 경우는 이 박스권 구간에서 과거에 이 구간에서 움직여주다가 아래쪽 이탈한 이후에 다시 이 박스권 지지 부분 잘 지지해주고 다시 올라왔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그 위쪽 구간으로 다시 올라와줬죠. 그렇기 때문에 흐름이 굉장히 강한 종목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지금 사천사백 원대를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사천사백 원대도 제가 중요하다 생각하는 그 가격대인데 그 부분 잘 지켜주고 있고, 그래서 이 사천사백 원 이탈하지 않는다면 한번 여기서 반등해서 크게 시세가 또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최근에 종목들의 힘이 어, 빠르게 올라가고 살짝 누르고 바로 이 눌리는 흐름이 어, 뭐 길지 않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상승, 눌림 이후에 상승 나올 것을 좀 기대를 하고 관심 종목에 넣어놨습니다. 백광산업 여러분도 한번 참고해 두시고 어, 공부용으로 한번 지켜보시기를 어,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아주아이비투자입니다. 어, 최근에 크게 한번 상승을 했죠. 그리고 어, 지금 이 위쪽 구간에서 지금 짧은 구간이긴 하지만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음, 물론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면 단기 스윙 타점 한번 노려볼 계획인데, 글쎄요, 흐름이 어, 한번 더 치고 올라갈 가능성도 있어 보여서 제 개인적으로 어쨌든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타점이 나온다면 단타 스캘핑으로 한번 노려보고요. 그렇지 않는다면 단기 스윙 공부용으로 한번 지켜볼 계획입니다. 다음으로 동국알앤에스입니다. 이 종목도 지금 상승을 가파르게 하고 있죠. 고점이라는 느낌도 좀 들긴 하지만 최근 이 종목 흐름이 굉장히 좀 강합니다. 어, 한번 시세가 나올 때 강하게 올라가기 때문에 아예 버릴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어쨌든 제가 단타 스캘핑을 계속 지켜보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흐름이 나온다면 단타 스캘핑으로 한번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대성창투입니다. 이 종목도 어, 최근에 상승한 이후에 중요한 가격대 잘 지켜주면서 지금 지지를 받고 있는데 추가적인 상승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역시 최근 창투사들 흐름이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특히 대성창투는 또 어, 재료가 또 제 개인적으로는 강하다고 생각해서 어쨌든 흐름 제가 지켜보고 있고, 하락을 할 때 단기 스윙 타점도 분명히 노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추가적인 상승은 바로 한다면 단타 스캘핑으로 어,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관심 종목들 설명을 다 드렸습니다. 음, 내일은 어, 오늘처럼 음, 변동성이 너무 큰 그런 시장이 아니기를 좀 기대를 하고요. 어, 우리 구독자분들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도록 하시기를 바랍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투주린이었습니다.